유성우의 밤. 1 머나먼 별. 오늘만 해도 벌써 100번째. 나도 모르게 심성훈 쪽으로 눈길을 던진 횟수였다. 뒤돌아 교실 뒤에 걸린 시계를 보는 척하다가 다시 무심코 그의 얼굴로 시선을 옮겼다. 쿵쿵 뛰는 심장을 진정시키고 시선이 마주치지 않도록 피해야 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처럼 그에게 딱 걸리고 말 테니까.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그의 차분한 두 눈을 피해 다시 뒤돌았다. 우주 인력 법칙 제1조에 따르면 당신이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를 바라볼 때 98.8%의 확률로 상대방도 당신을 보고 있을 거라고 했다. 그래서 이건 내가 아니라 그가 몰래 쳐다본 것일 수도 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며 마음을 진정시켰다. 3년 전 어느 맑은 날, 심성훈이 우리 아카데미에 왔다. 그날은 피로스 별이 탄생한 지 214년째 되는 날이자 지구가 붕괴된 지 214년째 되는 날이기도 했다. 지구 시대에 태어난 선생님들 말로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닌 인공별의 코어로 수명을 다한 코어를 대체했고 사방으로 분산된 지각판들을 연결해 우주로 흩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었다고 했다. 그래서 먼지의 입자가 조금 더 크고 흐린 날이 조금 더 많고 지각판 사이를 오가는 것이 조금 불편한 것 이외에는 지금의 별과 고향 별인 지구에 큰 차이는 없다. 아카데미가 위치한 지각판은 아주 작은 편이었고 나는 피로스 별의 다른 곳에는 가본 적이 없었다. 심성훈은 이보를 각성하자마자 아카데미에 온 우리와는 다르게 유일하게 전학을 온 학생이었다. 그날따라 햇빛이 좋아서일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어서일까? 그를 처음으로 본 순간을 잊을 수 없다. 호리호리한 체구 위로 헐렁하게 걸친 새하얀 교복 셔츠. 그날의 하늘빛을 닮은 연한 푸른색 눈동자. 그는 목검을 등에 매단 채 교실로 들어와선 자리 배치표를 훑어보더니 묵묵히 창가 맨 뒷줄 자기 자리로 가서 앉았다. 고요하면서도 단정한 그 모습은 마치 한 줄기 빛과 같았다. 그날 이후로 고마워, 잠깐 지나갈게 같은 말 외에는 심성훈과 대화다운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었고 그에 대한 정보도 친구들을 통해 들은 게 전부였다. 그는 개인적인 가정 문제 때문에 아카데미 기숙사에서 지내지 않는다고 했다. 하지만 보디가드들을 대동하고 다니는 모습이 눈에 띄면서 심성훈에 관한 소문은 시간이 지날수록 허무맹랑한 수준까지 부풀려졌고 신비함이 더해졌다. 그럴수록 그에 대한 나의 호기심은 점점 커져만 갔다. 수업 시간에 멍하니 있을 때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온종일 귀에 꽂혀있는 이어폰으로는 무슨 음악을 듣는지, 왜 이곳으로 전학을 왔는지, 검술은 어디서 배웠는지, 수업도 제대로 안 들으면서 어떻게 항상 1등을 차지하는지, 심지어 그가 잠든 틈에 이볼 공명으로 어떤 꿈을 꾸는지 알아내고 싶은 충동이 일기도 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늘 이런저런 이유로 그를 향해 내민 손을 걷어들이곤 했다. 이 호기심과 망설임이 좋아한다는 감정임을 알게 된 건 나중의 일이었다. 그와 나 사이에는 계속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한다고 생각했다. 천문학 시간에 선생님이 우주 천체에 관해 설명해 주시며 다음 달에 100년 만에 찾아오는 유성우를 볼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시기 전까진 맑은 날을 보기도 힘든 곳에서 유성우라니, 그것도 100년 만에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본다면 여한이 없으리라.
이 일력. 태양이 붉은 빛을 내뿜으며 하늘에 동그란 구멍을 그을리고 있었다. 그 빛 아래에서 새로 배운 검법을 연습 중인 심성훈에게는 어쩐지 사람들이 쉽게 다가갈 수 없는 기운을 풍기고 있었다. 나는 처마 밑에 앉아 목검을 끌어안은 채 그가 검술을 연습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말을 꺼낼지 고민했다. 얼렁뚱땅 세운 작전으로는 실패할 것 같다는 생각에 목검으로 바닥에 다양한 계획을 끄적였다. 100년만, 이 단어는 사실 피로스 별 사람들에겐 그다지 특별한 일은 아니었다. 심성훈 같은 정상인들은 이러한 100년을 앞으로 몇 번이나 더 겪게 될까? 인공별의 코어가 명을 다하지 않는 한 그들은 이 별처럼 영원할 것이었다. 내가 100년도 채 못 사는 사람이라는 걸 알려서 그가 연민의 감정을 느끼고 내 요청을 수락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었다. 드디어 수업이 끝났다. 내가 막 일어나려고 하는 순간 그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고 한참 주변을 둘러본 끝에 아카데미 입구의 무리 속에서 그의 뒷모습을 찾아냈다. 곧장 그쪽으로 쫓아간 나는 그에 대한 소문의 진상을 확인할 수 있었다. 전형적인 보디가드처럼 검은 정장을 걸친 건 아니었지만 심성훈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사람들의 모습에 왠지 모를 위압감이 느껴졌다. 가방을 맨 채 그들 사이를 걷는 심성훈은 주변의 시선에 이미 익숙하다는 듯했고 가뜩이나 무표정한 얼굴은 한층 더 생기 없어 보였다. 방금 전 노을 아래서 검술을 연습하던 심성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 저 사람들이 심성훈을 어디로 데려가려는 건지 그에게 어떤 사정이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 그의 기분이 무척 좋지 않다는 건 확실히 알 수 있었다. 심성훈. 나는 멀어져 가는 그를 멈춰 세우기 위해 크게 외쳤고 지금까지 그의 이름을 크게 불러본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밤바람이 불어왔다. 사람들 사이에 섞여 있던 심성훈이 내 쪽을 돌아봤고 나와 눈이 마주치자 살짝 흔들리던 그의 눈빛에 온기가 돌았다. 나는 선생님이 찾는다는 말과 함께 그의 손을 잡고 반대쪽으로 내달렸다. 어디로 갈지는 미처 생각해 두지 못했다. 그의 표정을 보지는 못했지만 붙잡고 있던 손에 점점 힘이 들어가더니 역으로 내 손을 꽉 붙잡는 것이 느껴졌다. 뒤에서 쫓아오고 있어. 그의 말이 바람에 흩어졌다. 내가 멈칫하자 그가 날 데리고 동그랗게 생긴 건물로 향하더니 비어있는 예배당에 들어갔다. 불 꺼진 예배당에서 우린 막 새장을 나온 어린 새처럼 어둠 속에 몸을 감춘 채 거친 숨을 몰아쉬었다. 스테인드글라스를 통해 희미한 빛이 들어오고 있었고 한쪽 손을 창턱에 짚고 있는 그를 보니 심장이 터질 듯 쿵쾅거렸다. 잠시 뒤 심성훈이 옆에서 의자 하나를 끌고 오더니 자기는 책상 위에 아무렇게나 앉았다. 잠시 가만히 서 있던 나는 그제야 그가 날 위해 의자를 가져왔다는 걸 깨달았다. 왜 날 도와준 거지? 어둠 속에 빛나는 눈동자가 날 내려다보고 있었고 책상 위에 앉은 상대는 무척이나 거대하게 느껴졌다. 기분이 안 좋아 보여서. 내가 기분이 안 좋다는 걸 어떻게 알아? 그건 같이 수업 들으니까 아무래도 알 수밖에 없지. 어떻게 해야 마음을 들키지 않을까 고민하는 사이 심성훈이 담담하게 말했다. 수업 시간에 날 몰래 훔쳐보면서. 그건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어. 그는 내가 그 이유를 설명하길 기다리는 듯 날 가만히 쳐다봤다. 데이트, 아 그러니까. 다음 달에 같이 유성우 보러 스페쿨룸 호수에 가지 않을래? 거긴 물이 얕아서 거울처럼 빛난대. 그 위로 비치는 유성우가 분명 엄청 근사할 거야. 게다가 100년 만에 찾아오는 거라니까. 이번에 못 보면 평생 못 볼 거야. 다음 100년도 금방 올 거야. 너한테는 금방이겠지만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언젠가 알게 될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할래? 아주 예쁠 거야. 엉겁결에 함께 유성우 보러 가자는 말을 꺼냈지만 그는 아무 대답이 없었다. 심성훈의 눈동자가 이내 어둡게 가라앉더니 한참 뒤에야 대답이 들려왔다. 난 못 가. 못 간다니? 방금 아까 그 사람들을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몰라 잠시 멈췄다 말을 이었다. 그 사람들 때문이야? 그는 멍한 표정을 짓더니 말을 아낀 채 고개만 끄덕였다. 그 모습에 나도 더는 캐묻지 않았다. 그는 나를 바라보고 있었고 나도 모르게 검지 손가락으로 그의 입가를 톡톡 두드렸다. 우울해할 거 없어. 그리고 난 혼자 가도 괜찮아. 혹시 어떤 소원을 빌고 싶어? 소원 같은 건 없어. 어떻게 소원이 없을 수가 있어? 그럼 내 소원 하나 나눠줄까? 나는 의자에서 일어나 심성훈을 향해 두 손을 모은 채 눈을 감으며 진심으로 소원을 빌었다. 여기 이 사람에게 영원한 자유가 함께하기를. 그는 내 소원을 듣고 멈칫했다가 물었다. 그럼 넌 뭐라고 빌 건데? 건강. 정말로 소원을 들어줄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그렇게 3초 동안 가만히 있다가 마음속에 별이 지나간 후에 눈을 떴다. 순간 어둠 속에서 정말 눈부신 별빛이 스쳐 지나갔다. 자세히 살펴보니 심성훈의 손바닥에서 떠오른 한 줄기의 빛이 어둠 속에서 일렁거리고 있었다. 별똥별이 그 소원 들어주겠대. 삼충돌. 맑을 거라는 일기예보와 달리 오후가 되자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유리창에 맺힌 빗방울이 흐린 창밖을 더 희뿌옇게 만들었다. 식물학 수업 중 교실에서 나는 진한 꽃향기에 다들 참지 못하고 하나둘 졸기 시작했고 기숙사에 우산을 두고 온 나는 책상 옆에 빈자리를 우울하게 바라보았다. 나는 종이 한 장을 찢어 넋두리하듯 끄적였다. 으아, 비가 오다니. 우산 안 가져왔는데. 혹시 가져왔어? 잘 접은 쪽지를 선생님이 칠판을 향해 고개를 돌린 틈에 재빨리 심성훈의 책상으로 던졌다. 뒤에서 잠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금세 답장이 전해졌다. 예배당 스테인드글라스 밑에 같이 숨어있던 밤 이후 우리 사이에 미묘한 변화가 생겼다. 물론 겉으로 보이는 건 그대로지만 그는 여전히 보호를 받고 있었다. 매일 정확한 시간에 학교 종에 맞춰 교실을 나섰고 우리는 따로 학교 밖에서 만나지도 않았다. 그저 이따금 우연을 가장해 포위망에 슬쩍 들어가선 그를 향해 손을 흔들며 내일 보자는 인사를 건넬 뿐이었다. 심성훈도 이따금 내 등을 쿡쿡 찌르며 자신의 이어폰 한쪽을 내주곤 했고 오늘처럼 쪽지로 이야기를 주고받기도 했다. 받은 쪽지를 펼치려는 순간 누군가 쪽지를 낚아챘다. 고개를 들자 화가 잔뜩 난 선생님의 얼굴이 보였다.
교실 전체가 쥐 죽은 듯 고요한 가운데 나는 날벼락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렸다. 다행히 선생님은 쪽지만 뺏어가시곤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한 벌이라며 오늘 교실에 남아 청소하라고 하셨다. 세찬 빗줄기는 저녁이 되도록 누그러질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 친구들이 모두 교실 밖으로 나가게 기다렸다. 책상 위에 화초 정리를 먼저 마치고 몸을 일으켜 책걸상을 정리하려던 참이었다. 고개를 돌리자 느긋하게 의자에 앉아있는 심성훈이 보였다. 나는 믿을 수 없어 눈을 두어 번 비비고 오늘이 혹시 무슨 특별한 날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청소하는 거 도와주려고? 그는 고개를 저으며 가방 옆 주머니에서 우산을 꺼내더니 내 앞에 책상에 내려놓았다. 우산 가져왔다는 거 알려주려고. 오후에 선생님께 압수된 쪽지에 미처 확인하지 못한 그의 대답이 적혀있다는 걸 떠올리자 나도 모르게 멈칫했다. 그 사람들. 나는 갑자기 뭔가 떠올라 창밖을 내다봤다. 지금 여길 지켜보진 않겠지. 글쎄. 심성훈은 담담하게 말하곤 한쪽 손을 펼쳤다. 그러자 실내의 모든 빛이 그의 손바닥에 모였고 손을 오므림과 동시에 주위가 어두워졌다. 이러면 안 보일 거야. 가뜩이나 흐린 날씨인데 비까지 사라지자 분위기가 더 무겁게 가라앉았다. 나는 일부러 침착한 척하며 고개를 돌린 채 투덜거렸다. 이러면 너무 어두워서 청소를 못하는데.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려고? 심성훈은 손에 걸레를 든 채 교실 문에 기대 날 쳐다봤다. 나는 그제야 상황을 파악하고 그쪽으로 달려갔다. 심성훈의 도움 덕분에 교실 청소를 빨리 끝낼 수 있었다. 내가 청소 도구를 반납한 뒤 돌아오자 건물 입구의 돌계단에서 서 있는 그의 모습이 보였다. 그는 담담한 표정으로 우산을 펼쳤다. 가자. 우산 아래 나란히 선 우리에게 우산 밖에 세차게 쏟아지는 폭우는 마치 다른 세상의 일처럼 느껴졌다. 나한테 본인이 어떤 이미지였는지 들은 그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 널 알게 된 뒤로 웃음이 많아진 것 같지 않아? 그런 얘기를 당사자한테 대놓고 말한다고? 그게 어때서? 나는 지지 않고 대꾸하며 발걸음을 옮겼다. 서로 대화 없이 걸어가는데 하필 그때 꼬르륵 하며 배꼽 시계가 울렸다. 심성훈을 쳐다보자 그는 당황한 기색을 보인 것도 잠시. 이내 웃으며 물었다. 뭐라도 먹으러 갈까? 시간이 늦었는데 괜찮을까? 주변을 둘러보자 어쩐지 어둠 속에 수많은 눈동자가 숨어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심성훈은 잠시 망설이더니 우산을 한 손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우산 속으로 우리의 모습을 완전히 감춰버렸다. 발걸음을 재촉하는 그를 따라 나도 덩달아 빠르게 걸음을 옮겼고 급기야 나중에는 거의 달리는 수준이 되어버렸다. 우리는 주위의 시선을 뒤로하고 길가의 어느 처마 아래서 빵을 먹으며 쏟아지는 빗줄기를 바라봤다. 나는 빵을 한입 베어 물고 옆에 있는 심성훈을 슬쩍 살펴보다가 그가 등에 메고 있는 검으로 시선이 갔다. 검 좀 봐도 될까? 잠시 주저하는 듯하던 그는 칼집에서 검을 꺼내 내게 건네주었다. 갑자기 긴장되는 기분에 괜히 손을 옷에 닦고 두 손으로 조심스레 받아들었다. 나는 목검을 쓸어내리며 손끝으로 표면에 갈라진 곳을 하나하나 훑었다. 여느 목검과 같이 그의 검도 날이 서 있지 않았다. 크고 작은 흠집은 세월의 흔적 때문에 생긴 것이었지만 누가 봐도 그 재질은 그저 평범한 목검이 아니었다. 검술 연습은 왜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검술 수업에서도 온종일 검만 연습하고 평소에도 항상 검을 메고 다니고 특별히 좋아하는 건 아니야. 심성훈은 빵 봉지를 접으며 대답했다. 그게 어렸을 때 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일탈이었거든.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눈빛을 보냈지만 돌아오는 말은 없었다. 오히려 그는 날 슬쩍 쳐다보더니 화제를 바꿨다. 저번에 말한 유성우 언제라고 했지? 다음 주. 왜, 혹시 같이 갈 수 있어? 기대 섞인 눈빛으로 바라보자 망설이듯 잠시 침묵에 잠겼던 그의 표정이 이내 딱딱하게 굳기 시작했다. 그의 시선을 따라가자 내 얼굴도 덩달아 굳고 말았다. 처마 밑 계단 아래 낯익은 사람들이 서 있었다. 그들은 심성훈을 쳐다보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알 수 있었다. 그들과 우리 사이에 비의 장막이 소리 없이 들어섰다. 심성훈은 그 자리 그대로 앞에 있는 사람들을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고 서로 간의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오랜 침묵 끝에 선택은 결국 타협이었다. 그는 빗물이 뚝뚝 떨어지는 우산을 내게 건넨 뒤 그들을 따라 비 내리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나중에 심성훈에게 그들을 따라가지 않았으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지 물어봤는데 잠시 고민하던 그는 자유를 쫓는 건 곧 자유를 포기하는 것과 같다고 대답했다. 그 말의 뜻을 이해한 건 한참이나 지난 후였다. 만약 유성우가 정말 소원을 들어준다면 꼭 내가 건강하게 해달라고 빌 것이다. 다음 100년까지 살 수 있을 만큼 건강하다면 그와 함께 유성우를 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사마찰. 하지만 유성우한테 소원을 빌기도 전에 내 심장에 문제가 생길 줄은 꿈에도 몰랐다. 아카데미 보건실의 냉방 장치는 환자가 있든 말든 아랑곳하지 않고 연신 차가운 바람을 내뿜었다. 한쪽 눈만 살짝 뜨고 심성훈을 쳐다보니 이 냉기가 마냥 냉방 장치만 탓할 일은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눈동자만 잘못 굴려도 어색한 침묵이 깨질 것 같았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난감해진 난 몸을 뒤척거리는 척 심성훈에게서 등을 돌렸다. 약통을 만지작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뒤집었다가 세우고 다시 뒤집고 계속해서 들려오는 탁탁거리는 소리에 왠지 불안해졌다. 다행히 얼마 지나지 않아 탁하고 세우는 소리가 나면서 반복되던 소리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다. 오늘 검술 수업 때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언제까지 숨길 생각이었어? 자는 척하지 마. 깬 거 다 아니까. 그의 차분한 목소리를 더 이상 못 들은 척할 수가 없었다. 나는 차라리 정면 돌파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에 다시 심성훈 쪽으로 몸을 돌렸다. 그게 사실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생각해 본 적이 있었다. 태어났을 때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눈물로 호소하기, 아니면 선천적인 희귀병이야.
어쩔 수 없는 걸 하고 쿨하게 말하기. 하지만 어느 쪽을 선택하든 입 밖으로 꺼내려고만 하면 아, 그게 같은 알 수 없는 웅얼거림으로 변하고 말았다. 더듬거리며 겨우 설명하긴 했는데 그가 잘 알아들었는지는 알 수 없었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그가 무슨 말이라도 하길 기다렸다. 코어병이라는 게 정확히 뭐지? 그가 약통에 적힌 설명을 보며 물었다. 심장이 점점 약해지는 불치병? 치료할 방법이 전혀 없는 거야? 있긴 있는데 특수한 코어를 찾아야 하는 것 같아. 어떤 코어? 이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데 어떤 병도 치료할 수 있는 코어라고 들었어. 심성훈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미간을 찌푸리는 그의 눈에 무언가가 반짝이는 것을 분명히 보았다. 피로스 별이 얼마나 큰데 어떻게 금방 찾아내겠어. 평소에는 약만 잘 먹으면 괜찮아. 걱정하지 마. 게다가 정말 기적이 있다면 병이 나을지도 모르고. 분위기를 바꾸고 싶어서 가벼운 말투로 대답했지만 전혀 통하지 않았다. 그는 나를 한번 쳐다보고는 가만히 창밖의 노을을 바라보다 다시 날 향해 고개를 돌렸다. 내가 보고 싶다던 유성우 같이 보러 가자. 5연속. 가을 밤바람이 늦여름의 습기를 몰아내고 시원하게 불어왔다. 나는 거의 24시간 동안 잠을 이루지 못한 채 들뜬 기분으로 침대에서 이리저리 뒹굴거렸다. 어두운 하늘이 어서 밝아지기를, 밝아진 하늘이 다시 어두워지기만을 기다렸다. 마침내 다음 날 새벽에 울리도록 맞춰둔 알람이 울렸다. 가다 서기를 반복하던 열차가 마침내 종착역에서 멈춰섰다. 스페쿨룸 호수에 가려면 아직 조금 더 걸어야 했다. 목적지를 향해 빠르게 걷던 나는 어느새 달리고 있었다. 달빛 아래 펼쳐진 나지막한 언덕을 넘고 구불거리는 오솔길을 지나 마침내 꿈에 그리던 거울 같은 소금 호수에 도착했다. 그리고 늘 그랬듯 고요한 하늘 아래의 소금 호수 한가운데 익숙한 그림자가 나를 등진 채 서 있었다. 아카데미 제복을 입지 않은 심성훈은 처음이었다. 나는 발목까지도 오지 않는 얕은 소금물을 첨벙거리며 달빛을 받아 환하게 빛나는 그를 향해 바로 달려갔다. 심성훈이 고개를 돌리자 밤바람을 타고 향긋한 향기가 콧속을 파고들었다. 맑고 차가운 마치 달빛 같은 향이었다. 그는 내 손을 잡더니 호수를 가로지르는 다리로 데려가 앉게 했다. 나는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며 흔들다가 문득 뭔가가 생각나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나란히 앉은 심성훈이 내 생각을 읽기라도 한 듯 날 쳐다봤다. 그럴 필요 없어. 안 따라왔으니까. 드디어 벗어난 거야? 응. 그가 내 시선을 피하는 것 같다고 느끼는 와중에 하늘과 땅이 비친 그의 눈동자에 맺힌 빛이 인해 더욱 환하게 반짝였다. 같이 유성우 보러 가자고 해놓고 지금 다른 사람을 신경 쓰는 거야? 뭐라고 대답하기도 전에 발밑에 소금 호수 위로 첫 번째 별빛이 기다란 호선을 그리며 스쳐 지나갔다. 유성우다. 우리는 곧바로 나란히 고개를 들어 하늘을 쳐다보았다.
짙은 밤하늘엔 수많은 별들이 여러 가지 빛을 반짝이고 있었고 그 별들 사이에서 유성이 나타났다가 빠르게 사라졌다. 두 번째, 세 번째, 그 뒤로도 유성은 쉼없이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했다. 이 세상에 오직 나와 그만 있는 것 같았다. 이 밤하늘의 유성우는 우리들만의 것이었다. 나는 두 손을 모아 유성우에게 소원을 빌었다. 눈을 뜨자 소원을 빌고 있는 심성훈이 보였다. 무슨 소원을 빌었느냐고 물었지만 그는 고개를 저으며 절대 가르쳐주지 않겠다고 했다. 우리는 먼 곳에 밤하늘이 붉게 물들 때까지 자리에 나란히 앉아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잠깐, 줄 게 있어. 나는 가방에서 별 모양 매듭을 꺼내 심성훈에게 건넸다. 멍한 표정을 짓던 그는 매듭을 받아 들고는 나를 보며 물었다. 직접 만든 거야? 응, 모양은 별로지만 그래도 예뻐. 심성훈이 말을 끊고는 매듭을 돌려주며 말했다. 달아줄 수 있어? 나는 그를 향해 웃어 보이며 목검에 매듭을 달아준 뒤 아쉬운 마음에 마지막으로 소금 호수를 바라봤다. 다시 돌아가려고 그를 잡아 끌었지만 그는 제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다. 왜 그래? 심성훈이 조용히 날 바라봤다. 잠깐 안아봐도 될까? 응. 나는 잘못 들은 줄 알고 심성훈의 눈을 보며 되물었다. 안아봐도 되냐고. 그의 담담한 말이 바람처럼 가볍게 내 귓가로 흘러들었다. 내가 반응하기도 전에 심성훈은 내게 다가오더니 허리를 굽혀 날 안았다. 늘 그렇듯 차분하면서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동작이었다. 얼떨떨한 것도 잠시. 나도 그의 등에 살며시 손을 얹었다. 그와 포옹하는 게 이런 느낌이었다니. 고마워. 소원이 이루어졌어. 그가 내 귓가에 속삭였다. 다음에 또 유성우가 떨어지면 그때도 같이 여기 오자. 그의 제안에 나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시간이 지금 이 순간에 멈추길, 그리고 내 소원이 이뤄질 수 있기를 바라고 바랐다. 하지만 욕심 많은 나를 벌하기라도 하는 듯 그날 밤 이후 내 삶은 유성우처럼 가장 높은 곳에서 아래로 순식간에 추락해버렸다. 육별의 꼬리. 갑작스럽게 건강 상태가 악화됐다. 지난번에 유성우를 본 뒤로 몸 상태가 급격하게 나빠지면서 병원을 찾는 일이 점점 잦아지더니 급기야 병원에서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는 신세가 됐다. 이미 예상했던 상황이기에 담담했지만 그 시기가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다. 물론 예상하지 못한 것도 있었다. 그날 이후 심성훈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이었다. 그 누구도 그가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했다. 연락해봤지만 감감무소식이었다. 하루, 이틀, 사흘, 점점 초조해지기 시작했다. 몰래 병실을 빠져나가 심성훈을 찾아보려 했지만 병원 문도 제대로 열 수 없었다. 문득 자유를 좇는 건 곧 자유를 포기하는 것과 같다는 그의 말이 떠올랐다. 나랑 유성우를 보러 가기 위해 허락받지 않은 일을 해서 자유를 잃어버린 걸까. 나는 매일 병원 침대에 누워 유성우를 보러 가기 전날 밤처럼 이리저리 뒤척이며 상념에 사로잡혔다. 하지만 내 기도로 하늘이 더 빨리 밝아지진 않았다. 심성훈이 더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아무리 둔해도 병실에 들어오는 간호사 언니의 표정에서 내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어쨌든 쇠약해진 심장은 그 어디에도 아닌 내 몸속에 자리하고 있었으니까. 별이 내리던 날로부터 정확히 한 달 뒤, 나는 그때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병원에서 몰래 빠져나와 소금 호수로 향했다. 그가 올 거라는 그런 예감이 들었다. 소금 호수 위를 걸을 때마다 첨벙거리는 소리에 묘한 기분이 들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여길 힘차게 달릴 수 있었는데 지난번 심성훈과 함께 별을 보던 때보다 더 오랫동안 혼자 다리에 앉아 있었다. 앞으로 이런 기회는 다신 없을 테니까. 막 떠나려던 순간 주변을 둘러보다가 수많은 별과는 다른 별 하나가 물 위에 비치는 걸 발견했다. 목검에 달린 별이 이리저리 흔들리며 다가오고 있었다. 심성훈이었다. 그가 날 향해 달려오고 있었다. 그가 내 앞에 와서 멈춰 선 후에야 얼굴과 손에 깊은 상처가 나 있다는 것을 알아챘다. 허리를 숙인 심성훈이 손바닥을 펼치자 눈부시게 반짝이는 빛을 머금은 작은 코어가 보였다. 애원하는 듯 쳐다보는 눈빛. 그의 그런 눈을 본 건 처음이었다. 가까이 다가오는 그의 목덜미에 눈부실 정도로 밝고 숨막힐 듯한 붉은 빛이 휘감겨 있는 게 보였다. 내 자유와 맞바꾼 거야? 심성훈은 그 물음에 대답하지 않은 채 날 구할 수 있는 코어를 찾았다고만 했다. 하지만 내 몸 안에 자리한 심장은 이미 꺼져가는 촛불처럼 쇠약해진 상태였다. 그에 대한 나의 간절함 덕분에 지금까지 희미한 빛이나마 지킬 수 있었을 뿐 난 손을 뻗어 그의 얼굴에 난 상처를 쓰다듬었다. 이미 피딱지로 아문 흔적들도 있었다. 냉정하고 똑똑한 심성훈이 대체 왜 내 몸속에서 꺼져가는 심장을 위해 위험에 뛰어든 건지 이해할 수 없었다. 이미 늦었어. 심성훈의 목으로 뻗은 손이 허공을 헤맸다. 코어를 돌려주고 이걸 떼어내는 게 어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손가락이 하얗게 되도록 코어를 힘껏 움켜쥐었다. 또 같이 유성우 보기로 약속했잖아. 사람마다 정해진 운명이 있대. 어떤 일은 억지로 바랄 수 없는 거야. 나는 그의 입가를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렸다. 웃어봐. 나 한 달 동안은 정말 행복했어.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 말을 꺼내자 왠지 모르게 눈물이 흘렀다. 심성훈이 내 눈물을 닦아줬다. 거울처럼 맑은 소금 호수에 밤하늘이 비쳐 세상이 몹시 광활하게 보였고 그 속에서 우리의 존재는 더없이 보잘것없게 느껴졌다. 이리 와서 같이 얘기하자. 나는 옆자리를 손으로 가리키며 심성훈에게 가까이 앉으라고 했다. 그의 눈빛이 더욱 어두워지더니 한참 뒤에야 움켜쥔 손에 힘을 풀고 내 옆에 앉았다. 말해봐. 내가 아프지 않으면 같이 별 보러 자주 가줄 거야? 응. 심성훈은 한 손으로 날 감싸 안더니 자기 어깨에 기대게 했다. 별도, 산도, 강도, 그리고 해도, 달도 전부 같이 보러 갈 거야. 다른 건 괜찮지만 산에 오르는 건 힘들어서 싫어. 힘들면 천천히 가면 돼. 가다 힘들면 내가 업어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곁에 있을게. 오래 쉬고 싶으면 쉬어도 좋아. 내가 항상 기다릴 테니까.
응, 그럼 못 이기는 척. 받아줄게. 나는 심성훈의 어깨에 기댄 채 아프지 않은 미래를 상상했다. 몸에서 기운이 점점 빠지는 게 느껴졌다. 마지막 힘을 내서 밤하늘을 간신히 올려다봤다. 아쉽네. 오늘은 별이 보이지 않아. 아니, 이거 봐. 그의 손바닥 위로 불빛이 피어올랐다. 지난번에 빈 예배당에서 본 것과 같은 그 불빛은 오늘 더 밝게 느껴졌다. 그의 별이 날 위해 또다시 빛났다. 나는 눈을 감고 나지막이 이번 생의 마지막 소원을 빌었다. 다음 생에서도 이 사람을 다시 만나게 해주세요. 이 소원을 들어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될 거야. 심성훈의 손이 내 손등을 가만히 감싸 안았다. 부드럽고 따뜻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에 고개를 끄덕이는데 문득 하늘에서 날 부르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졌고 감긴 눈은 다시 뜰 수 없었다. 삶의 마지막 순간 누군가 날 품에 안고 있는 게 느껴졌다. 주변이 온통 고요한 가운데 밤하늘에서 별이 타오르는 소리가 다시금 들리는 것만 같았다. 하나 또 하나. 마치 거대하고 찬란한 유성우 같았다. 달빛 같은 향기가 나를 감싸 안음과 동시에 부드러운 목소리가 유성처럼 포물선을 그리며 내 귓가에 내려앉았다. 몇 번이 됐든 내가 어디에 있든 내가 널 찾아갈게.